안녕하세요, 김왔답니다. 오늘 사월 십구일이죠. 오늘 사월 십구일 오늘 화요일입니다. 마치 여기는 지금 있는 곳은 저기 송파 문정 가든파이브인데요. 아침에 여섯 시 이십 분에 나왔습니다. 나와가지고 원래 일곱 시 반까지 와야 되는데 도착하니까 뭐 일곱 시 십오 분 무료도로로 왔거든요. 용인에서 처음으로 와봤습니다. 무료도로로. 저기 수지, 저기 어디지? 용인 기흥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고속화도로로 해서 오니까 생각 키로수도 훨씬 작고 용인에서 삼십칠 킬로미터, 도로비도 삼천오백 원 정도 세이브되고 뭐 이렇게 거리도 안 걸리고 차도 안 막히고, 아, 이쪽으로 이제 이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동안에 제가 항상 고속도로만 탔는데 오늘 무료도로를 한번 와봤습니다. 돈 몇만 원 벌어가지고 뭐 도로비 내고 나면은 뭐 남지도 않는데, 아, 그나저나 큰일 났네요. 제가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지하 이 층입니다. 지하 이 층. 그 소방용품 이렇게 싣고 왔는데 소화기 같은 큰 거. 그래갖고 이 업자하고 전화통화를 했더니 일곱 시 반에 제가 물건을 내려줘야 되는데 이 양반은 지금 뭐 지하철 타고 지하 삼 층에 왔다는데, 중요한 거는 제가 지하 삼 층으로 차 높이 때문에 못 내려갑니다. 이거 지금 거기 보니까 이 점 일 미터, 이 점 이 미터 이래밖에 안 되는데, 아, 그래서 뭐 담당자가 여덟 시에 온대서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, 아니 어차피 여기 물건을 지금 내가 볼 때는 손으로 이거 다 내려야 되는 것 같은데, 뭐 아침에 전화해서 물어보니 좀 짜증을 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하면은 또 한번 같이 한번 할 것 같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제 제가 분명히 그 주선사한테도 윙바디 되냐고 물어보니까 된다 해가지고 제가 물건을 실어 내려왔는데, 이렇게 지하 뭐 삼 층 이렇게까지 내려갈 줄 몰랐나 봐요. 아니 만들려면 다 같이 똑같이 무슨 높이를 좀 만들지 이래갖고 무슨. 그래서 아침에 지금 새벽밥 먹고 와가지고 이렇게 좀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. 어제도 일을 못 해가지고 오늘 요거 해가지고 약간 좀 매, 이렇게 메꾸려고 하는데 또 아침부터 또 일이 꼬이네요. 이 제가 여기인 줄 알았으면 알았을 거예요. 저번에 제가 한번 여기 와가지고 공치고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공치고 여기 지하 주차장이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나가는, 그때 나갈, 나가는 구멍을 찾는다고 생쇼로 다 했습니다. 그때. 지금 보니까 저쪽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하, 지금 시간은 현재 일곱 시 사십칠 분이네요. 오늘도 그냥 조금 약간 마음을 비우고 이렇게 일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서두른다고 될 것도 아니고, 뭐 쪼은다고 뭐 이렇게 쪼아지는 상황도 아니고, 지금 보니까 여기는 아무 이 지게차가 들어올 수 있나 모르겠네. 이게 물건이 꽤 중량도 나가고 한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되는지.
오늘 또 약간 느낌이 별로 좋지는 않은데 어쨌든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됐고요. 아, 뭐 좀 이야기를 조금 하면 이제 또 뭐 이렇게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차를 이렇게 예약을 계약해 놓고 뭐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 분도 계신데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거 어플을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 저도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르고 맨땅에 헤딩으로 시작을 한 거거든요. 일단 뭘 해야 되냐면 차를 계약을 하고 번호판이 나와야 일단 사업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번호판이 나와야지. 그래갖고 저는 번호판 나올 때 같이 이제 사업자를 하고요. 개업일도 제가 정할 수 있는 겁니다. 개업일 자체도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이렇게 직장 다니시다가 또 이렇게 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잘 알아두셔야 돼요. 저는 제가 손해를 좀 많이 봐가지고 처음에 잘 뭐 너무 모르고 시작을 해가지고 맨날 뭐 회사만 댕기고 뭘 하고 이러니까 뭐 다른 거에 좀 잘 알겠습니까? 하던 일만 알지. 그래서 이게 지금 고용보험을 저희가, 저는 고용보험을 회사 직장생활을 한 십오 년 일 개월 했기 때문에 십 개월인가 받을 수 있고 금액이 한 천오백만 원인가 천육백만 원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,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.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제가, 저는 제가 받아먹은 게 이 개월 반 받아먹었습니다. 이 개월 반. 왜냐면은 뭐 차가 제가 계약한 지 사 개월 만에 나왔기 때문에 칠월 달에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. 칠월 달에. 그럼 십일월 오일날 제가 개업을 했고 십일월 이일인가 삼일인가 차가 나왔어요. 그 차 나오자마자 바로 번호판 그 해가지고 했는데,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고용보험, 제가 뭐 고용보험을 받아 먹다가 뭐 이 업을 시작하기 한 달 전에 일단 그 고용, 고용보험 사무실에 전화를 뭐 가든 찾아가든 뭐 고용보험 그쪽에 전화를 하든 일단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. 내가 이런 일을 한다. 이걸 안 하게 되면은 그냥 제가 뭐 이렇게 사업자 등록을 내버리고 일을 시작해버리면은 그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예를 들어서 뭐 빨리 취업을 해가지고 조기 취업 수당, 혹은 뭐 내가 사업을 하는데 이러 하면은 조기 어떠한 그런 거를 시작하게 되면은 그 내가 남은 금액이 오십 퍼센트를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개월 뭐 한 석 달 정도 받아 먹었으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 받아 먹었는데 나머지는, 나머지 금액의 한 오십 퍼센트는 받아 먹거든요. 근데 제가, 저는 그거 못 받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안 받아 먹었어요. 그 전화를 해 물어보니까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물어봤거든요. 이렇게 여차여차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 사업, 이 업을 하는데 그럼 나머지 금액은 뭐 어떻게 좀 주는 게 있다던데요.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전에 한 달 전에 얘기를 해야 된대요. 그리고 그 사람이 한 소리가, 아니면 이거를 정 타먹으려면은 개업 날짜를 한 달을 더 delay를 시켜가지고 유월 오일 날로 해라, 그렇게 하길래 가만 생각하다가 한 오백만 원 제가 받아먹을 게 한 오백만 원 됐습니다. 오백만 원. 근데 저는 그 포기했거든요. 그냥 뭐 차 나왔고 뭐 그 돈 없다 생각하고 그냥 일을 시작해야 됐었기 때문에, 아니 뭐 어쩌면 뭐 한 달 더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모르겠어요. 그, 그때 지금 내가 지금 심정 같으면은 한 달 더 이렇게 놀면서 돈 받아 먹었을 거예요, 아마. 그때는 왜 그랬는지 그냥 그거 포기하고 그냥 바로 일을 시작했거든요. 예, 그런 것도 잘 알아두셔야 되고, 일을 또 이렇게 시-, 처음에 이제 할 때 저는 이제 어플을 먼저 이십사 시만 한 개만 썼거든요. 처음에는 이제 그거 한 개 보기도 벅차니까. 예, 그거 하나 어플 다운받아 가지고 거기 보면은 뭐 이렇게 고객센터 있습니다. 고객센터. 그 전화 걸어 가지고 뭐 일호 땡땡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전화 걸어 가지고 얘기하면은 내가 이, 이 업을 시작하려고 한다 하면은 그러니까 뭐 사업자 등록증이나 뭐 운송 자격증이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 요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자동차 등록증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 가지고 그냥 그쪽에 올리는 게 있어요. 그 올려놓으면은 그쪽에서 심사를 봐가지고 이제 뭐 스티커를 보내주거든요. 그럼 이십사 시 보통 보면 뭐 차 이렇게 이십사 시 콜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뭐 스티커 납작하게 붙어 노란 색깔로 붙어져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는 뭐 자기네들 광고하는 건데, 그리고 뭐 그걸 안 붙이면은 뭐 모르 뭐 불이익이 당한다는데 모르겠어요. 그거는 뭐 잘 모르겠고, 아무튼 뭐 주면서 스티커 붙이고 이렇게 이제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. 저도 제가 지금 이 실은 짐이 예전에 제가 첫 콜 받은 집이에요. 이 집이 처음으로 이제 콜 집 앞에 그 이동업에 가가지고 콜을 받았던 집이기 때문에 제가 기억을 하고요. 그 전화를 해가지고 만약에 콜을 보다가 뭐 콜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, 또 다음에 설명을 하겠지만은 또 뭐 많으니까 그 전화해가지고 뭐 똑같습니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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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 물건 실으러 어디 어디 전화 걸어 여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, 어디 어디 가는 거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쪽에서 뭐 얘기하거든요. 그럼 얘기하면 문자로 보내주고 뭐 상차지 하차지 문자로 보내줍니다. 그럼 그대로 그냥 가가지고 하면 됩니다. 그대로 전화 걸어가지고 뭐, 뭐 이렇게 또 물어볼 거 물어보고 하차지도 도착하면 또 전화해가지고 담당자 전화하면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잘 내려주거든요. 예, 뭐 그런 식으로 일단은 하면 돼. 오늘은 제가 그냥 그 이제 또 놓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피해를 보시지 않는 게 뭐 고용보험을 이렇게 또 타먹, 타먹으시는 또 우리 또 사장님도 계실 테니까 그런 부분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멍청하게 <laughs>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또 이렇게 어, 기다림의 또 연속이 되고, 이 일은 제가 보니까 기다림의 연속과 콜을 보-, 그 어떤 사장님들이 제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입을 하시는 분들은 돈이 뭐 한 달에 뭐 이백칠십만 원, 팔십만 원 이렇게 받아서 지입을 하고 계시는데, 콜 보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귀찮고 힘들고 하니까 그냥 지입을 한대요. 귀찮으니까 그냥 일 주는 일하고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콜 보, 제가 이거 하고 나서 시력이 엄청 안 좋아졌거든요. 원래 제 눈이 일 점 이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무슨 영 점 오 이래 나옵니다. 지금 안경 끼고 다니는데 글자가 안 보여요. 글자가 안 보여요. 너무 이렇게 하루 종일 핸드폰 쳐다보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, 그런다고 뭐 안 볼 수도 없고, 이거 무슨 콜 뭐 일 초 사이에 영 점 일 초 사이에 뭐 이렇게 뺏겨버리고 놓쳐버리니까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다니면서 또 이렇게 보면 어디가 또 콜이 있고 없는지도 대충 이렇게 통밥이 나오니까 또 그런 부분도 잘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, 아무튼 저는 오늘도 이렇게 뭐 아침 시간이 좀 나서 영상을 좀 이렇게 찍었는데, 뭐 다음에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릴 거 있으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저는 뭐 윙바디 해가지고 포토 투 장축이거든요. 아, 어, 포토 투 그 제가 지금 신차 금액이 윙바디로 해가지고 이천칠백만 원 아마 들었, 싹 다 해가지고 이천칠백만 원 들었어요. 그냥 모든 거 다 해가지고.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만 원 들어서 천만 원은 밀어놓고 천칠백만 원을 육십 개월 할부했거든요. 그래서 한 달에 삼십만 삼천 원씩 나갑니다. 그리고 보험 같은 것도 저번에도 영상을 올려놨지만은 보험도 저도 한 백팔십만 원대 좀 싸게 됐습니다. 백팔십만 원대, 적재보험 이십만 원대. 그래서 보험은 전체 보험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넣었고요. 뭐 다른 분들 보면 되게 비싸게 넣더라고요. 또 어떤 분은 뭐 또 더 싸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이게 모르겠어요. 이게 뭐 어떤 뭐 방식으로 되는지는. 그냥 뭐 달라고 하니까 뭐 주는데 저희들이 뭐 그냥 그런 디테일한까지 뭐 알겠습니까? 보험사는 달라는 대로 주는 거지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. 제가 또 나중에 또 뭐 일 또 마무리되면은 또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